풍선아트 강아지 만들기를 소개할게요. 먼저 풍선아트용 풍선을 전체적으로 당겨 부드럽게 만들어요. 바람을 불어넣어 부풀려요. 끝부분은 10cm 정도 남기는 것이 포인트예요. 마지막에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. 손가락 마디 정도의 크기로 꼬아서 강아지 얼굴을 만들어요. 같은 크기의 방울을 두 개 더 꼬아서 강아지 귀를 만들어요. 그리고 다시 한번 같은 크기의 방울을 만들어서 강아지 목을 만들어요. 다시 손마디 정도 크기의 방울을 두 개 만들어서 강아지 앞다리를 만들어요. 이번엔 10cm 정도 띄우고 풍선을 꼬아서 강아지 몸을 만들어요. 다시 손가락 마디 정도의 크기의 방울을 두 개 더 만들어서 강아지 뒷다리를 만들어요. 마지막으로 끝부분으로 바람을 살살 움직여 귀여운 강아지 꼬리를 표현해요. 아이들과 재밌는 시간을 보내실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